여러분 사무엘하 이십 장을 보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십 장 우리가 십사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숨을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숨을 곳이 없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는 탐욕은 살인을 부릅니다라고 말씀을 나눴어요. 어, 여러분 요압 장군의 에, 여러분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이 다윗의 시대는 여러 인물들이 사실 많이 등장하잖아요. 이 구약에 보니까 인물 등장하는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인물들이 있는 반면에 자기들의 어떤 욕심에 의해서 자기들의 어떤 인간적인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로 사실 나누어지더라고요. 보니까 인물 분석을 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일을 하면서도 내 생각이 아니고 내 욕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사실 이 요압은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를 많이 했지만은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어려움을 가져오게 되고 혼란을 가져오게 됐던 어제 사건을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 결국 어, 오늘 본문에는 이 세바의 반란을 제압하기 위해서 가정 속에 이런 일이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 뭐 어떤 뭐 결과론적으로 뭘 하든지 목적, 목적으로 뭐 좋은 것을 얻게 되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과정도 사실 중요합니다. 과정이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어디를 가든지 뭐 그냥 결과가 좋게 나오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수단 방법을 안 가려요. 음. 어떤 결과론적으로 현상적으로 뭔가 보여지는 이런 열매를 세상에서 내놓죠. 근데 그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정치인들 보면은 그죠? 예.
어떻게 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왔는가? 가정을 밟아보면은 수많은 사람을 뭐 폭행하고 뭐 어, 비, 또 비난하고 헐뜯고 밟고 죽이고 해서 그 자리에 올라왔다. 그런 사람 파헤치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와요. 또 돈 버는 것도 마찬가지. 어, 세상에 부자들이 많지만은 어떻게 해서 벌었느냐. 돈, 돈 자체로 부자로 매긴다. 그건 아니잖아요. 어떤 돈을 벌었는가. 어떤 모습으로 해서 돈을 벌어왔는가. 에, 사실 그게 중, 중요하거든요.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 하루, 그 하나의, 하나의 하나의 가정을 하나님이 사실은 중요시 여기는 거지, 어떤 결과론적으로 뭘 이루었다, 업적 중심으로, 어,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것이 아니고, 어, 우리 그러다 보면은 우리는 사역에 눈이 멀어서, 성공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일을 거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쨌든 이 세바라는 사람은 이렇게 다윗을 끝까지 거스르는 입장에 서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사탄의 역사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출발해서 하나님 만든 그 행복 동산, 완벽한 동산에서 살아가는 아담 하와에게 사탄의 역사에서 그들의 생각을 뭐예요? 하나님을 향하지 않도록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어버려요. 이 선악과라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인데 내 판단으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선악과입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음. 선과 악의 모든 기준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가 판단을 해버려요. 우리가 판단해서 이것이 오늘 선악과를 먹은 우리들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선악과를 먹은 사람들은 여러분 하나님 없이 나홀로 신앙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말씀을 따라서 가지 않고 내 생각대로 신앙해버려요. 음, 내 생각대로. 하나님 없이 나홀로. 어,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사탄은 그래서 집요하게 그때까지부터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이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마찬가지. 예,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렇죠? 네. 그래서 사탄은 우리가 베드로전서 오 장에 나온 것처럼 그 팔 절에 보면 우는 사자처럼 예, 삼킬 자를 찾으려고 두루 다닌다. 예, 두루 다닌다. 예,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런 표현을 여기 쓰죠. 예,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녔다. 예, 두루 다녔다. 예.
왜 두루 다닐까요? 자기, 자기와 함께하는, 예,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자기와 함께하는 그런 사람들, 동조하는 세력을 모으려고, 어, 동조하는 세력을 모으려고. 이게 사탄의 습성입니다. 그래서 아벨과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다니면서 무리를 다 모아, 모아가지고 자기를 따르게 하는 거예요. 사탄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 사탄은 원래 무리지어서 다니면서, 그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뜻을 거스르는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단들은 보면 이 공동체 생활이, 사실 우리 기독교가 공동체 생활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이, 이 교회거든요. 이 에클레시아가, 교회가 바른 공동체인데 이단들은 보면 공동체를 하는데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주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집단 행동을 하잖아요. 음, 잘못된 거. 예. 사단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늘 본문에 이 세바가 어, 여러분 자기가 어, 힘을 키워서 다윗을 대적하려고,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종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이 부른 나라잖아요. 하나님 뜻을 이루려고 제사장 나라로 불렀는데 그거를 반, 반역하게 되겠나요? 어. 다윗을 대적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세바는 예, 두루 다니면서 예, 자기 세력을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음, 여기에서. 예, 그래서 여기 이 아벨이라는 표현을 썼죠. 이 아벨 초원, 평야라는 표현인데 이스라엘 북쪽 지역을 가리킵니다. 예, 팔레스타인 북쪽, 예, 시리아의 남쪽 끝하고 붙었다 그래요. 이 아벨 지역에. 음, 그만큼 예, 예, 여러분 멀리까지 가서 자기를 동조하는 세력들을 모았다는 거죠. 예, 벳마아가와 또 베림도 마찬가지. 음. 그래서 이 지역들을 구석구석 찾아가서 자기를 세력들을 끌어모아 가지고 다윗을 대적하려고 했다. 음, 내 말씀 다음에 말씀합니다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디 있든지 이 사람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찾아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의 백삼십구 편을 보면은, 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백삼십구 편 한번 펼쳐보세요. 칠 절 이하에 보면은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그죠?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그죠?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럼 이, 이 표현이, 다윗의 표현이 뭐냐? 뭐냐? 어, 하나님을 피해서 내가 숨을 곳이 없다는 겁니다.
어, 그 말합니다. 어디가 있겠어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 분이신데, 그렇잖아요. 악인도 마찬가지죠. 어디 이 세바가 어디서 가서 숨, 숨잖아요. 아벨성에서, 그죠? 아벨성에 숨지만은 요압 장군들의 군사들이 다 찾아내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그가 죽게 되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사실인 거예요. 숨을 수 없는. 그래서 여러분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도 가보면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한번 가보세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그럼 이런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십삼 절 이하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이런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감찰할 뿐만 아니라 다 찾아내시고 다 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악인들이 그죠, 숨는다 해가지고 숨어지는 게 아닙니다. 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숨을 수가 없다. 그 하나님의 그죠, 그 안에서는 숨을 수. 예레, 예레미야 사십팔 장에 계속해서 어, 한번 가봅니다. 사십사 절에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사십사 절에 자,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예, 올무에 뭐라 그래요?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 여호와의 말씀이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에서 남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람이로다. 모압에 내게 화가 있다. 그 모수, 모, 그 모수의 백성이 망했다. 내 아들은 사로잡혀갔고 내 딸들은 포로가 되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 모압의 심판 여기까지니라. 아멘. 어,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갈 수가 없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다 멸하신다. 하나님을 떠난 이 악한 자들, 우상 섬기는 자들 말하는 거잖아요. 이런 자들을 멸하는. 사십구 장에도 똑같이 그 말씀을 하세요. 에돔의 심판에 대해서 칠 절 이하에 한번 보세요. 예레미야 사십구 장. 에돔에 대한 말씀인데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주민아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에 숨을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이래서 나서 하나님께 에서의 재난이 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 구절 보세요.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십 절. 그러나 내가 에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였나니 그가 그 몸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는 거예요. 숨길 수 없다는 거죠. 그 자손과 형제와 이웃이 멸망하여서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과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합니다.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죠? 어, 하나님을 여러분 대적하는 이런 자들, 음, 이런 자들은 여러분 뭔가 되는 것 같아도 결국 망할 뿐만 아니라 숨길 수 없는, 예, 숨는다고 숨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피해 숨잖아요. 자기의 산성을 쌓잖아요. 근데 그것이 다 어, 나중에 허물어진다는 것을 성경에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호세아서에 가보면은 이스라엘의 그 죄악, 하나님을 떠나서 음행한 이런 죄악, 우상숭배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배도한 이, 이 행위를 가리켜서 음행이라 이 표현을 쓰죠요. 이 표현을 씁니다. 오 장에 그 보면 일 절부터 그 그들은 그들은 숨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우상 우상 숭배하는 부분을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는 겁니다. 예? 제사장이나 왕족이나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보고 하는 말이 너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예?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며 내가 그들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을 내가 알고 이스라엘을 내가 숨기지 못하나니, 이스라엘 숨기지 못한다 써놨어요. 예, 에브라임아 이제 내가 음행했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는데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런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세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배도, 하나님을 떠나 배도한 자들이 있잖아요. 이 사탄의 역사들을 속에 속하는 이런 사람들이 흥황하고 잘되고 그들이 뭐 권세와 재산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예, 예, 엄청나. 여러분 그렇잖아요. 부자들은 자기의 재산이 얼마인지 모르는 숨겨져 있다 그러잖아요. 땅들이나 뭐 그렇잖아, 헌금이라든지 뭐 이런 주식들이 숨겨져 있다. 숨어 숨겨놓죠. 지금도 그렇잖아요. 예, 다 숨긴다 그러잖아요. 시중에 어, 어, 은행 들어가면 다 드러나 버리니까 은행에 돈 넣어놓으면은요 요즘 다 조사합니다. 이 사람이 보험을 뭐 들었는지, 뭐 어디다 은행 적금을 넣었는지, 그죠? 땅 사서 등록해놔도 다 알잖아요. 국세청에서 요즘은요. 요즘 다 통합이 되기 때문에 하나만 딱 치면 여러분들이 보험을 어디 들었는지, 뭘 은행에 저금을 얼마 했는지 다 나와버려요. 숨길 수가 없어. 그래 안 그래요? 어, 대답도 안 하네. 예, 숨길 수가 없어요. 다 드러나 버려요. 요즘은요. 그, 그, 조, 조, 좋은 거 뭐가 좋냐? 부모가 갑자기 돌아가셨을 때, 그죠? 그런 서비스는 좋아요. 아, 우리 아버지가 이런 보험을 들어놨네. 은행에 이 돈이 이렇게 있었네. 뭐 이렇게 어, 어디 보니까 저 땅에 땅이 있었네. 이 조사하면 이제 다 나와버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사실 이 시스템이 그렇지 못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은 다 드러나 버려요. 네. 숨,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자들이 어떻게 해요? 금덩어리 사가지고 숨기든지 아니면은 금이 무거우니까 아, 뭐 그냥 현찰로 오만 원권이 좋잖아요. 우리나라에 오만 원권을 이렇게. 그래서 시중에 오만 원권을 많이 찍어내는데 이것이 예, 여러분 이 순환이 안 되고 자꾸 찍어내도 여러분 순환이 안 되고 어디 숨겨진다는 거래요. 지금 숨겨진다고. 그 누가 숨기겠어요 그거를? 돈 많은 사람들이 숨기게 쓰기 좋으니까 현금으로 그냥 마당에, 집 마당에다 파가지고 마늘밭에다 <laughs> 숨겨두고, 그죠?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그 뭐 국세청에 한 번씩 보면 세금 안 내고 탈세한 사람들 추적 조사해서 가보면 집 안에 보면 뭐 헌금 다발이 그래 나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헌금 다발 나오는 이유. 숨기려고 하는데 또, 또 세상 말로 잘 찾아내잖아요. 이 사람들이 가서. 그렇지 않습니까? 다 찾아내잖아요. 음. 하나님 지금 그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숨, 하나님 앞에 행한 이 모든 이, 이, 이 재산들 이런 것들을 숨긴 것 같지만은 하나님 다 찾아내서 멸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다, 다 멸하면 남는 것이 없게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 어, 하나님께서 에서의 족박 찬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는 사실. 음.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과 유다 땅들이 그렇게 예, 여러분 끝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끝나가고 어, 그래 사실을 여기서 이야기한 거예요. 하나님 배도한 사건이 이렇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 무엇이 대적한 겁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우상숭배한 이, 이런 부분들을 다 하나님 대적하는, 하나님 뜻을 거스리는 거, 네, 이런 부분을 설명합니다.
계속해서 아모스 한번 가볼까요? 구 장에도 동일한 말씀을 하는데, 아모스 구 장에도 보면 일 절부터 쭉 보세요. 내가 보니 주께서 제단 곁에 서서 이르시되 기둥머리를 쳐서 문지방이 움직이게 하며 예, 그것으로 부서져서 무리의 머리에, 무리의 머리에 떨어지게 하라. 내가 그 남은 자를 칼로 죽이리니 그 중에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며 그 중에서 한 사람도 뭐한다 피하지 못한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 그들이 파고 스올로 들어갈지라도 뭐라 그래요? 내 손이 거기에서 붙잡아 낼 것이고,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뭐라 그래요? 내가 거기에서 붙잡아 내릴 것이며, 갈멜산 꼭대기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찾아낼 것이요, 내 눈을 피하여 바다 밑에 숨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뱀을 명령하여 물게 할 것이다. 그 원수 앞에 사로잡혀 갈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칼을 명령하여 죽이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주목하여 화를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는 땅을 만져 녹게 하사 거기 거주하는 자가 애통하게 하시며 그 온 땅이 강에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사라지게 하시는 이요, 그의 궁전을 하늘에 세우시며 그 궁창의 기초를 땅에 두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신 이니 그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 하나님을 피해서 뭔가 그죠 숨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피해서. 여러분 숨어집니까? 하나님께서 한 사람도 도망 못 가게, 피하지 못하게, 숨지 못하게 하신다는데 다 찾아낸다는 거예요. 다 찾아내는 거예요. 우리는 뭐 우리는 막 숨잖아요, 그죠? 어, 옛날에 에, 지리산 빨치산 그 터졌을 때 이 사람들이 막 숨어 있었어요. 숨어가지고 후방에서 막 이 간첩질 해가지고 나라를 어지럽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예? 뭐 사고 치고 오면은 옛날에는 막 뭐 기도원 같은데, 절간 같은데, 뭐 성당 같은데, 깊은 산골에 막 숨어 있었어요. 어, 그렇잖아요. 어, 이것이 뭐 범죄자들의 특징 아니겠어요? 숨어 있는. 그래서 숨을 곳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스올로 갈지라도 뭐 지옥 끝에 어, 음부의 세계잖아요. 지금 이 땅 밑을 말하는 거예요. 그 때려가면 우리 눈에는 안 보여. 하나님은 다 그 밑에도 있어도 파, 파내 가지고 다 찾는, 찾는다. 그 손, 그것을 내가 붙잡아내고 하늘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그죠? 뭐 우리, 우리, 우리가 어떻게 하늘로 올라가요? 이 비유를 이렇게 한 거예요. 하늘 위로, 구름 위로 들어가 버린대. 우리 구름이 가리면 그 위에는 못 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예요? 거기서도 붙잡아 내리고, 예, 갈멜산 높은 산꼭대기 숨을지라도, 이 산속에 들어가 숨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찾아낸다. 내 눈을 피해서 바다 밑에 숨는, 바다 밑으로 들어간다. 바다 밑에 안, 안 보이죠, 그죠? 숨어버리면, 그죠? 어, 그래도 뭐예요? 어, 내가 거기서 뱀을 명령해서 물게 할 것이다.
하나님 다 찾아낸다. 결국은 망하게 하겠다 하는 것이 하나님 뜻입니다. 하나님은 다 찾아내십니다. 그 악한 사탄은 사실 숨을 곳이 없는 거예요. 네, 숨을 곳이 없는 거예요. 오늘 세바가 자기가 세력을 키워서 다윗을 이렇게 무너뜨리려고 숨어서 다니면서 세력을 규합했지만은 나중에 들통나고 어, 발견되어서 결국은 죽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결과가 그렇다는 사실이에요. 숨길 수가 없고 또 숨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마지막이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가, 세력이 크고 아무리 여러분 돈이 많고 권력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멸하시기 시작하면 아까 말씀한 그대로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다 흩어져 버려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바람 앞에 개같게 만들어버려요. 이사야에서 그 사십일 장 가보면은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사야 사십일 장 한번 가보세요. 자, 이사야 사십일 장. 자, 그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십일 절 이하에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어, 멸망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그 사람들은 영원히 견고하고 영원할 것 같고 큰 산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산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야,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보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 만나지 못할 것이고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이 되리니. 왜? 여러분 다 사라지게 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개같게 불어버리는 바람 앞에서 날아가 버리니 아침 안개와 같다는 거죠. 입긴 것 같다는 거예요. 인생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십삼 절 이야기하잖아요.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우라 할 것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뭐라고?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기로 삼는 겁니다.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기로 삼는 것, 삼는다는 것은 뭐예요? 다 쳐부수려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그래 삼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고 작은 산들을 개같이 만들 것인데 내가 그들을 까불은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해울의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악인의 마지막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악인의 어떤 형통함, 그들의, 그들이 가졌던 부들, 권력들, 세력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좋아하면 안 되고 또 흠모해도 안 되고 그거 가지고 힘자랑해서도 안 되고 교만해서도 안 된다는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 우리 여기 보면 버러지 같다 써놨잖아요. 벌, 에? 지렁이 같다 이런 표현 옛날에 썼는데 전에 성경은 이 지렁이 같고 벌레 같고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하나님이 새 타작기로 쓰신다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 안에 정말로 연약한 모습이죠. 우리는 질그릇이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 머물 때 하나님 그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다 멸해버린다. 내, 내 앞에 보였던 큰 산들, 작은 산들, 그들이 가졌던 권력들, 뭐 재산들, 예, 뭐 대단한 이 힘들, 사람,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하나님이 멸해버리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깨달아요. 그래서 세, 세바의 세력이 큰 것 같고 오늘 본문에도 그러잖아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온 무리가 따랐다 했잖아요, 성경에. 근데 하나님이 치기 시작하면요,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자식을 많이 두고 뭐 권력을 잡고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치기 시작하면 하루아침에 다 떨어요. 지금, 지금 이제 마지막 가을을 보내고 이제 겨울에 들어갔는데 보세요. 그렇게 잎이 푸르던 나무들이 잎이 다 지금 떨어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가을은 쓸쓸하다 이런 표현을 막 써, 쓰는데 에, 우리에게 깨우침이 참 많은 거예요, 가을에는. 그래 않게? 그래서 가을에 철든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예? 여러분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잎이 풍성했던 것들이 다 떨어져 버려요. 음, 숨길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옛날 옛날 어른들이 산을 살라 그러면은 가을에, 저 가을이 아니라 겨울 산에, 겨울에는 가을 끝에 겨울에 가라 그랬어요. 왜 그래요? 다 보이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땅 그런 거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사라는 거예요. 봄이나 뭐 이렇게 여름에 가면 속습니다. 지형을 몰라요. 뭐 무엇이 풍성하고 뭐 가린 것 같고 큰 것 같고 많은 것 같고 뭐 좋은 것 같은데 막상 여러분 가을 끝에나 겨울 초에 딱 가보면은 숨길 수가 없어요. 다 드러나는. 음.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그것을 멸해버리신다는 사실이죠. 어, 여러분 세바의 세력이 아무리 크고 다른 자들이 아무리 많아도 뭐예요? 결국은 바람 앞에 여러분 겨다 말이에요. 하나님이 날카로운 타작기를 통해서 그들 다 큰 산일지라도 다 멸해버리신다. 음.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결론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는 자들이 돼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를 다른 자들이 적을지라도 내가 세상에 자랑할 만한 돈이나 어떤 권력이 없어도 뭐예요? 끝까지 뭐 하나님 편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할렐루야. 그거, 그것이 공의의 길이고 정의의 길이고 믿음의 길. 오늘 여러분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갈 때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장구하고 보장되고 영원한 삶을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숨을 곳도 없고 그 세력이 아무리 크덜지라도 그 가진 것이 아무리 멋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마지막에 다 찾아내서 멸하시고 심판하시고 소멸하시고 바람 앞에 개가 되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공의와 정의의 길로 끝까지 달려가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믿음의 길을 더 기쁘게 즐겁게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안전한 지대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고 하나님만이 영원한 견고한 산성이요 요새고 우리의 구원임을 또 우리의 소망임을 여러분 잊지 말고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안에 사는 자들만이 영원히 견고해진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떠난 자들은 하나님이 다 민낯이 드러나게 하시고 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로 큰 산이든 작은 산이든 다 파쇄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하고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게 돌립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